남학생들이 우리 학교에 놀러 왔었어요. 그때 제가 사회를 보면서 인터뷰하는 장면인데요. 고등학교 3학년 때 이랬죠. 좀 푸짐했고요. 고지혈증 그 위험 판단은 건강검진에서 나오긴 했는데 고지혈증 관리는 해야 되고, 그리고 뭐 식습관이나 운동습관 개선해서 고지혈증 관리해야 된다라는 말은 있었고, 건강검진표 안에.
현재 그녀의 콜레스테롤 수치는 정상. 어떤 변화가 있었던 걸까요? 과연 먹으면서 몸속 지방을 조절할 수 있을까요?
오이, 호박, 옥수수, <laughs> 감자, 양파. 양파를 굉장히 많이 먹어요.
다이어트 식단이라기보다 장 건강에 좋은 음식을 차린다는 태련 씨. 특히 40 넘어 낳은 늦둥이 아들 이도를 위한 식단이라고 하는데요. 잘 먹지 않는 채소는 김밥으로 변신.
김밥 하나 더 줘요? 김밥.
아들 이도가 변비로 심하게 고생한 이후 챙기기 시작했다는 프리바이오틱스.
이거 먹고 물도 마시고 할까? 이도 좋아하는 비타민 음료.
장은 면역세포의 70% 이상이 분포하고 있기 때문에 면역력을 책임지는 거대한 면역균이라 할 수 있습니다. 태련 씨가 아이의 면역력을 키우기 위해 준비한 프리바이오틱스 식단. 아이에게 효과가 있는 걸까요?